안녕하세요. 정말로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약 7개월 만에 돌아온 모코모모TV 모코입니다. 너무 오래 걸렸죠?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공부를 더 하고 싶은 바람에 7개월을 쉬었는데요. 제가 공지 영상을 만들려 했어요. 근데 제가 올린 줄 알았는데 편집만 해놓고 안 올렸더라고요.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하고요. 앞으로 유튜브 많이 올리면서 같이 함께 갑시다. 오늘은 액기 영상인데요. 이 아이예요. 이름은 푸른 들의 바이올릿 액계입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느낌 꽤 좋고, 그리고 액계 소개하기 전에 할 말 있는데요. 비오뚜님 이름 없음 감사했습니다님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못하고 구독자도 13명밖에 없는데 정말 감사해요. 제가 유튜브 안 하는 동안 11명이었는데 13명으로 2명 늘었더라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비오뚜님이랑 이름 없음 감사했습니다님은 너무 저한테 칭찬 많이 해주시고 반모도 막 하자 그러시고 그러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액계 소개를 가볼까요? 마블링 쩔고요. 바풍도 좀 거대거대해서 바풍도 되게 잘 돼요. 오늘은 자막 없고 한번 목소리로 해볼게요. 오랜만에 돌아왔으니까. 키보 소리 되게 날라고 이렇게 마블링 굿! 마블링 이렇게 잘 못 만드는데 잘 됐더라고요. 되게 짱짱하고 색깔도 매우 예쁩니다. 아! <laughs> 매우 예쁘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그러면 이렇게 한번 소량만 만져볼게요. 한 요만큼이면 되겠죠? 소량 만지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 애칭을 정했는데요.
구독자분들 애칭은 바로바로 모둥이입니다. 모코코, 모모, 모쿠잖아요. 그러니까 다 모, 모, 뭐죠? 그리고 예쁜 둥이. 뚱이를 했는데 뚱이가 좀 귀엽잖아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당연히 귀엽고 예끼보다 구독자분들, 모둥이 분들이 예쁜 건 안 비밀 이어서 모둥이로 했습니다. 괜찮나요? 괜찮으면 좋아요랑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도 눌러주세요. 저 반모는 다 받아요. 반모 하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홍보할 것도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소율 이쁜이 TV라는 그 유튜브가 있어요. 근데 제 친구고 엄청 마음씨도 착하고 영상도 예쁘게 올리는 친구예요. 얼굴 공개는 했고요. 얼공은 했어요. 네. 그래서 우리 소율 이쁜이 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 유튜브 검색창에 소율 이쁜이 TV 하면 바로 앞에 나옵니다. 네. 얼공돼 있는 거예요. 얼공돼 있는 거? 네. 그거입니다. 그러면 액계 감상 시간. 아무 말도 안 할게요. 여러분, 영상을 마치려 합니다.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. 앞으로 모코모모 모코TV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모둥이분들 사랑해요. 그럼 안녕. 사랑해요. 내 마음, 제 마음이에요.